여러분, 여러분이 이 에고가 여러 가지 이름을 갖고 있어요. 직함이죠, 그렇죠? 밖에 나가면 내 직업이 회사원이면 회사원, 사장님이면 사장님, 전무면 전무, 대리면 대리, 뭐 봉사활동할 때는 뭐 팀장, 조장, 집에 와서는 또 엄마, 아빠, 동생, 언니, 뭐 여러 가지 사회적인 에고에 신분이나 직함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위대한 자리가 있죠. 그 이름이 뭐냐면 엄마, 아빠예요. 엄마, 아빠. 아이에게 있어서 엄마, 아빠는 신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엄마, 아빠 말이면 다 되는 거야. 엄마, 아빠만 있으면 다 필요가 없어. 난 다 좋아. 어떻게 보면 한 인간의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는 자, 진정한 자리. 인정받으면 너무 좋고 사랑받으면 미칠 것 같이 기쁘고 나를 안 쳐다봐주면 너무 서럽고 나를 웃게 하고 울게 하는 그 자리. 그게 바로 엄마 아빠의 자리예요. 그래서 한 사람의 인생을 훌륭하고 정말 진실한 인간으로도 만들 수 있지만 한 사람을 인생을 망가뜨려서 정말 소중한 인재가 오히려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사람을 키울 수도 있는 그런 소중한 자리예요. 정말 위대하고 소중한 자리죠. 그런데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아무도 엄마 아빠가 되기 위한 공부를 안 해요. 저기 판사 된다, 대통령 된다, 투표하고 막 엄청 공부해요. 여러분, 엄마 아빠에 비하면 판검사님이나 의사 선생님이나 대통령님이나 죄송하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분들도 엄마 아빠가 키웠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 엄마 아빠가 키우지 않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죠? 대통령을 비롯해서 아주 어린아이까지 엄마 아빠가 얼마나 소중한 자리인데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충분히 자기 역량을 발휘해서 훌륭한 엄마 아빠가 되지 못하면 엄청난 결과를 낳게 되죠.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아무리 출세하신 분도 내 자식이 올바로 살지 못하고 내 자식이 고통받고 내 자식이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존재가 되면 어떻게 그분의 인생을 성공했다고 말하겠어요. 그리고 진정 위대한 사람은 자식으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이죠. 내가 보잘것없지만 내 자식이 나를 진심으로 존경해, 나를 사랑해. 그러면 내가 죽을 때 아무 여한이 없어요. 나는 잘 살았구나. 이 에고는 그렇게 느낍니다. 하지만 내가 아무리 가진 게 많고 성공했어도 내 자식이 나를 인정 안 하고 내 자식이 사는 모습이 불안정하면 나는 사실은 너무나 후회스럽고 허망한 삶을 사는 거예요. 껍데기죠. 이렇게 훌륭한 엄마 아빠의 이름을 갖기 위해서 교육을 안 받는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응? 우리 사회가 뭔가 지금 잘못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의 교육을 제대로 못 받으니까 학대받는 아이, 잘못 자라는 아이들이 늘고 비행 청소년이 늘고 심지어 부부 사이가 안 좋아서 부부도 사실은 교육을 받아야 돼요. 좋은 부부가 되는 교육, 훌륭한 부모가 되는 교육 너무나 중요하죠. 아주 가장 기본이 되는 교육인데 그런 것들을 우리는 무시하고 기본을 무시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본에 항상 충실해야 되는데 그 기본이 되는 공부가 뭐냐 하면 이 마음 공부예요. 다른 공부 필요 없어요. 이 마음 공부를 하면 정말로 훌륭한 부모가 될 수 있죠. 여러분, 훌륭한 부모는 어떤 부모인지 아세요? 자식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으면 훌륭한 부모예요. 자식이 무엇을 바라는지 마음으로 공감하고 느끼고 이해할 수 있어. 그러면 나는 훌륭한 부모예요. 그런데 그게 사실은 교육까지 필요 없어요. 부모가 나에게 그 역할을 잘 가르쳤다면, 내 마음을 잘 이해해주고 내가 원하는 걸 너무나 잘 알아서 부모가 해줬다면 우리가 교육이 필요 없죠. 그런데 아쉽게도 지난 수많은 세월 동안 우리 부모님 또 그 부모님들이 마음 공부를 소홀히 하고 어느새 우리 민족은 예전에는 마음 공부였죠. 여러분, 삼국시대 뭐 조선시대까지도 이 마음 공부가 주류를 이루어왔는데 어느새 서구 문물이 밀려들면서 지식을 축적하는 공부, 머리의 공부로 전환됐어요. 그래서 다 지금 머리 공부가 최고인 줄 알고 학벌을 따지고 고시를 보고 이런 세상이 왔죠. 마음 공부를 등한시해서 정말로 훌륭한 부모가 사라지고 정말로 좋은 부부관계, 훌륭한 부부관계가 사라지고 많은 좋은 것들이 사라지고 있어요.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식을 이해해야 돼요. 부모로부터 좋은 학습을 받지 못했으면 우리 부모가 나한테 정말 훌륭하고 내가 우리 부모를 생각하면 너무 존경스러워. 나 우리 부모처럼 살고 싶어. 우리 부모가 나한테 했던 것처럼 내 자식한테 하고 싶어. 그러면 훌륭한 부모예요. 내가 배울 게 없어. 왜? 이미 배웠거든. 하지만 내가 뭔가 부모가 원망스럽고 서러워. 내가 정말 사랑받기 원했는데 그거를 못 해줬어. 이러면 우리 부모도 아직 그걸 교육을 못 받은 거죠. 미워해서가 아니라, 자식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능력이 안 됐던 거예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어떤 자리를 얻으려면 거기에 맞는 능력을, 마음 공부를 통해서 훌륭한 부모가 되는 능력을 습득해야 돼요. 그거는 마음으로 내가 그 아이에게 정말 사랑을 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몸의 경험 정보, 몸과 마음의 경험 정보인 에고, 우리말로 관념이죠. 자운선가에서 말하는 관념은요, 사랑을 못 받은 관념은요, 절대 사랑 줄 수 없어요. 머리로는 사랑 꼭 줘야지, 나는 우리 부모한테 사랑 못 받았어 이래요. 근데 막상 내 자식을 낳으면 난 정말 사랑 주려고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왜? 항상 이 마음 공부는 몸의 습으로 내가 배운 대로 하게 돼 있거든. 못 받았어요? 그러면 못 줘요. 내가 칭찬과 인정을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에고가 그러면 많이 줄 수 있어요. 그런데 한 번도 칭찬과 인정을 받은 적이 없네? 그럼 표현할 수 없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제가 이 마음 공부를 가리키면서 여러분 놀라고 있는 사실이 그거예요. 우리는 너무나도 마음을 사용하지 않고 있구나. 마음, 마음, 소통, 소통 얘기는 많이 하는데 정말로 사용하지 못하고 있구나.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인 내 자식과 부모와 부부 사이에도 사용을 못하고 있구나. 왜? 사용법을 몰라요. 매뉴얼을 몰라. 배운 적이 없거든. 부모가 나에게 그렇게 소통하는 법을 안 가르쳤거든요. 내 눈을 보면서 아무개야, 너 참 예쁘다. 내 자식으로 태어나서 너무 고마워. 사랑해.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공부해. 숙제했어? 가져와봐. 똑바로 해야지. 점수 지난번보다 내려갔네. 손바닥 몇 대 때릴까? 주로 이런 얘기를 듣고 커왔거든요. 여러분, 그게 아주 큰 참혹한 결과를 낳습니다. 몇 년 전인가요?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사회적인 이슈가 된 파장을 일으킨 사건이 있었어요. 탈옥수죠. 그분 이름은 지금 생각이 안 나지만 탈옥수예요. 그래서 꽤 오랜 몇 년의 기간 동안 도망을 다니면서 그 사람을 잡으려고 정말 엄청난 경찰 병력이 동원됐는데 못 잡았어요. 그래서 수많은 경찰서장이 해고되고, 응? 꽤 고위직의 경찰 간부들이 경질이 됐어요. 이분을 못 잡으니까 이 사람을. 끝내 잡히긴 했죠. 그런데 엄청 오랜 세월 동안 도주하고, 지능이 높은 사람이에요. 경찰을 다 따돌리고. 근데 이분이 한 말이 있어요. 내가 자라면서 선생님이 단 한 번만 날 칭찬했어도 나는 이렇게 죄수가 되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단 한 번도 칭찬받아 본 적이 없대요. 집이 가난해서 육성회비 같은 걸 못 내고 이렇게 있으면 구박받고 천시받고 그러기만 했지 한 번도 너 참 예쁘다, 너 똘똘하게 생겼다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대요. 그리고 한 번은 자기가 남의 거를 훔쳤는데 아버지가 자기를 끌고 가서 경찰서에다가 얘 도둑놈이라고 신고했대요. 그 소년원에 갔다 온 거야. 아버지가 나는 참 강직한 사람이야. 내 아들도 도둑질했으니까 교도소에 갖다 넣었어. 완전히 머리형 인간인 거죠. 가슴으로 사랑이 전혀 없는 분이에요. 응? 자식 대신에 부모가 죽기도 하고 대신 죄를 치르기도 하는데 그 냉랭한 가슴으로 사랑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인정을 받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 대신에 세상을 향한 미움과 분노가 이 사람을 잠식해버렸죠. 나쁜 짓을 하고 세상을 비웃고 끝내 세상도 어지럽히지만 자기도 비참하게 참 아깝더라고요. 그분이 사랑받고 존중받고 인정받고 좋은 선생님이라도 만났으면 부모가 인정 한마디만 해줬으면 그렇게 되지 않았죠. 정말로 훌륭한 삶을 살았을지도 모르는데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 그 칭찬 한마디, 인정하는 한마디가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머리로 되지 않아요. 가슴에서 우러나는 진정한 칭찬과 인정이, 진정한 사랑이 한 인간을 바꾸는데 그게 꼭 더 갖춰야 될 덕목이에요. 엄마 아빠가. 칭찬과 인정과 사랑을 못 받으신 부모님들 꼭 마음 공부를 통해서 못 받은 경험 정보를 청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슴에서 사랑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내 자식을 훌륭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 부모님뿐만 아니라 더 많은 선생님과 더 많은 어른들이 이 공부를 통해서 가슴에서 사랑이 나오고 남을 존중하고 인정하고 칭찬할 줄 알아야 사회적으로 많은 힘든 고통받는 약자들이라든가 죄인들이라든가 비행 청소년들이라든가 힘든 많은 고통받는 사람들이 사라집니다. 특히 부모는요, 자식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힘이 있어요. 여러분, 학원 몇 개 보낸다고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공부 학습지 많이 시킨다고 그 아이 인생이 달라지지 않아요. 여러분 마음으로 진심 어린 칭찬과 인정을 해줄 때 이 아이가 정말로 행복한 아이가 되고 성공할 수 있고 가슴에 사랑을 품은 인간성이 올바로 선 진정한 인간다운 인간으로 참다운 행복을 느끼면서 살 수 있습니다. 자, 부모 여러분, 자녀가 있는 여러분 또는 앞으로 엄마 아빠의 이름을 달게 될 많은 분들, 그 위대한 이름을 정말로 값지게 빛나게 할 부모가 되어야 됩니다. 마음 공부를 통해 꼭 그 훌륭한 이름을 빛낼 수 있는 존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